이동건 지연 결별 이유. 배우 이동건과 티아라 지연 결별 소식이 들렸습니다. 갑자기 이런 발표가 나서 놀랐는데요. 최근 선후배 사이로 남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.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13살입니다. 결별 이유는 개인적인 스케줄이 바빴다고 합니다. 다른 연인들처럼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하네요. 이동건 지연의 데이트 사진들도 많이 돌아다녔죠. 주변에 담배 연기가 자욱한 게 찍혀서 오해도 받았고요. 만나는 동안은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다고 합니다. 커플 신발, 커플링 등 이쁜 연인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죠. 오죽하면 신고 다니는 나이키 운동화까지 이슈였습니다. 2015년에 공식 열애를 시작했었는데요. 영화 해후에서 캐스팅이 되면서 첫 만남을 가졌죠. 지연이 연기를 해본 경험이 별로 없었는데요. 선배로서 많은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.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조윤희와 좋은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연기에 큰 타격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